매개변수 함수의 미분이에요. <clears throat> 일단 매개변수라는 걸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되겠죠. 그죠? 매개변수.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뭘 했어요? X와 Y의 직접적인 식들이 다 있었어요. 그죠? 직접적인 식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미분을 하면 y prime 이렇게 해가지고 구하면 됐었어. 그래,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y prime이야. Y prime이 뭔데? Y prime. F prime x의 이름이 뭐? F prime x 이런 게 다 뭐였어? X와 y의 관계식에서 얘네들이 다 의미하는 바가 뭐였냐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극한으로 보내서 dx분의 dy를 구하는 거예요. X의 증분분의 y의 증분해가지고 이 녀석을 0으로 보내가지고 0으로 보내는 그런 과정이었어요. 이게 미분계수의 도함수의 정의였다고. 맞습니까? 0으로 보냈을 때 미분계수의 정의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걸 구하고 싶은 거야. X가 이만큼 변할 때 y는 얼마만큼 변할 것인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야. 순간 변화율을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x와 y의 관계식상에서 dx분의 dy를 이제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데 이런 x와 y의 다이렉트로 연결된 식을 주지 않습니다. 식을 주지 않고 누가 튀어나가? 매개변수라는 t가 튀어나가는 거야. 중매쟁이가 튀어나가는 거야. 그래서 x와 y는 서로는 몰라. x, y가 서로는 몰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바로 다이렉트로 미분법을 쓸 수가 없어. x, y의 관계식에서. 관계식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식을 주는 거야? X와 t의 관계식. X는 t하고 관계가 있어. 그리고 y하고 t하고 관계가 있어. X하고 t하고 관계가 있고 y하고 t하고 관계가 있어. 그러니까 사실상 x하고 y도 관계가 있는 거지. 맞아요? 잘 연결시켜 보면 x와 y의 식을 얻을 수도 있겠지만 식을 얻자라는 게 아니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얘를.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x를 t에 관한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는 fx가 아니야. f'x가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x를 t에 관해서 표현하는 식이 있고요. Y도 t에 관해서 표현하는 식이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식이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나는 여기서 원하는 거는 뭐라고? 얘를 구하고 싶다고. X와 Y의 X에 대한 Y의 증가량을 구하고 싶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맞아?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누가 나오느냐? 얘를 미분을 하면 f't잖아요. 그죠? 이거잖아. 맞습니까? 얘인데 이 의미가 바로, 얘 의미가 바로 얘는 지금 x를 누구에 관해서 미분을 했으니까, x를 누구에 관해서 미분을 했으니까 t에 관해서 미분을 했으니까 얘는 dt분의 dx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dt분의 dx. 야, x하고 y하고의 관계식에서 y는 fx라고 되어 있으면 얘를 미분을 하게 되면 얘가 지금 뭘 의미하는 거야? dx분의 dy를 의미하는 거잖아. X에 대해서 y를 미분한 거잖아요. 맞습니까? 얘는 t에 대해서 x를 미분한 게 나온다고. 얘를 미분하면. 그러면 누구? Y를 미분을 하면 g't가 되는 거고, 얘가 의미하는 바는 뭐라고? dt분의 dy가 되는 거지. 그럼 얘네들을 그냥 하나의 문자처럼 생각을 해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뭔데? 누구분의 누구야? dx분의 dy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분의 얘를 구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얘분의 얘가 되는 거 맞아요? 맞아. dt분의 dx분의 dt분의 dy를 해버리면 dy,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니까 dt분의 dt는 다 없어지고 dx분의 dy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바가 나오는 거 맞아요? 결론, 그냥 뭐 하면 된다고? T에 관한 식 두 개가 주어지면 x'분의 y' 하면 이게 바로 매개변수 함수의 미분이 된다라고. 그냥 x' 분모에 오고 y' 분자에 오면 돼요. T에 관해서. 알겠습니까? 별거 없어요. 갑시다. <clears throat> Dx분의 dy는 뭐라고? 얘 미분해. 미분한 거. 분모 미분한 거 여기 오라고. X 미분한 거 오라고. 2t분의 2t분의 얘 미분한 거 오라고. 아, 얘 미분한 거. 그지? X'이 분모에 오라고. Y'i 분자에 오라고. 이 정도면 됐잖아, 지금. 뭐예요? T제곱 플러스 6이죠. 근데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Dx분의 dy. T가 얼마일 때?
T가 2일 때. T가 2일 때에 이 값을 원하는 거니까 이 녀석의 값은 얼마가 된다? 2 집어넣으면 4분의. 그죠? 오히려 이런 게 더 편하죠, 지금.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도 t가 1일 때예요. 얘를 그냥 다이렉트로 구하면 얘 미분합니다. 얘 미분하면 뭐가 돼요? 얘 뭐가 돼요? 마이너스 6 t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지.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네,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됐습니까? 얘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얘는 분모 제곱분의 얘 미분하고 2t 분모 미분 안하고 t 마이너스 위에 거 미분 안하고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정리 굳이 아직 안 하고 그냥 t제곱 t제곱 이거 어차피 없어지고 이게 분모잖아. 그래서 t가 1일 때 뭐분의 마이너스 6분의 1이니까 2 빼기 8, 2 빼기 8이네. 2 빼기 8 얼마예요? 요게 지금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되겠다. 안 할래? dx분의 dy를 지금 구하라고 했지, 그지? 뭐야? 이것도 안 할래? 니네가 하세요. 10번. <clears throat> 이 미분도 우리 친구들이 합시다. 지금 이런 미분 계속 했잖아, 그죠? 분모에다 미분하고 분자에다 미분하고 숫자 대입하는 것도 없죠, 여기도. 여기도 방금 비슷한 거 했네요, 지금 선생님이. 요것도 지금 우리 친구들 찾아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래, 여기도 분모 미분하고 분자 미분하고 삼각함수로 바뀐 것 뿐이죠. 여기는 지수함수로 바뀐 것 뿐이고 ln2 집어넣으면 알아서 나오겠죠. <clears throat> 안 할게. 이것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요. 음함수와 역함수의 미분법. 몇 문제 안 되잖아.
맨날 너무 힘들다.
괜찮아. 어차피 이렇게 해줘도 안 하고, 안 해줘도 안 하고, 열심히 안 하니까. 일단 음함수의 미분법. 음함수의 미분법.
음함수의 미분법, 얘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원 같은 경우는 함수가 아니죠. 맞아요? 원 같은 건 함수가 아닌데 이 녀석도 우리는 이제 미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함수가 아닌 녀석도 미분을 할 수 있어. 음함수라는 녀석은 y는 해가지고 하나의 결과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녀석들을 우리는 음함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함수가 아니야. 음함수는 함수가 아니에요. 그런 녀석들을 지금 우리가 미분을 하려고 하는데 이 녀석의 기본 아이디어는 뭐냐면 합성함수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합성함수. 합성함수. 그래. 무슨 소리인지 아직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선생님 원의 방정식을 한번 써볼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y제곱은 뭐 4. 이렇게 됐어요. 4. 이렇게 돼서 나한테 1, 1, 루트 3에서의 기울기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다른 방법들이 있어요. 있는데 지금 봐. 이 녀석은 x와 y의 관계식이야. 관계식. 관계식이죠. 관계식이어서 우리는 이 y라는 결과를 우리가 그냥 양함수로 취급을 해봅시다. 그냥 fx라고 이야기를 해봅시다. Fx. Y라고 취급을 하지 않고 그냥 fx라고 취급을 해줍시다. 그러면 이 식이 지금 어떤 항등식을 만드느냐, 이런 항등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냥 이거는 지금 일단 예를 보여주는 거야. X제곱 플러스 fx의 제곱은 4라는 항등식을 만듭니다. 항등식을 만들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는 미분법을 사용을 하는 거야. 이건 어차피 x에 관한 식이 된 거예요. 얘는 이제 y가 없어. 이 식 안에는. 얘는 그냥 항등식이에요. 그래서 얘를 미분한 것과 얘를 미분한 게 같은 겁니다. 같은 거. 같은 거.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돼? 얘를 미분을 하게 되면, 좌변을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얘 미분하니까 뭐가 돼? 2x. 미분해요. 2x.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2fx. 근데 얘 속미분해줘야 되지. 속미분하니까 뭐가 생겨? F'x가 생기죠. 맞습니까? F'x가 생기죠. 그 다음에 우변은 뭐가 돼요? 0이 되지. 우변은 0이 됐습니까? 아, 그래. 그래서 여기 보세요.
얘는 <clears throat> 내가 얘를 한번 미분을 해보면, 미분을 하면 dx분의 dy가 f'x잖아요. 맞습니까? 얘를 미분을 하면 맞아요? y'이 얘잖아요. 맞습니까? F'x가 바로 dx분의 dy예요. Dx분의 dy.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 음함수의 미분법에서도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얘를 구하고 싶은 거라고, 얘를. 누구를? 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얘를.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얘를 구하고 싶다면 얘는 f'x는 넘기고 넘겨 그냥. 넘기고 넘겼더니 뭐가 나왔어? 마이너스 fx분의 뭐예요? 아, 넘기고 넘겨. 넘기고 분모로 넘어와야 될 거 아니야. 분모로. Fx분의 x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맞아? 근데 이 fx는 원래 누구였어? Fx는 원래 누구였어? Y였죠. Y였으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y분의 x. 이 결과가 x만의 식이 아니라 x와 y가 섞여 있는 결과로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그래서 1, 루트 3에서의 기울기는 x에다 1 집어넣고 y에다 루트 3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라는 결과를 얻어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라는 결과를. 이렇게 우리가 지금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 아직은 우리의 친구들한테 지금 음함수의 미분법의 스킬은 없어요. 스킬은. 그래서 지금 여기서 스킬을 지금 알려줍니다. 스킬. 어떤 스킬이야? 아, 이거를 굳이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어차피 얘를 이렇게 fx라고 변형을 해가지고 이 녀석을 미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어차피 얘가 y고 얘가 y고 얘가 y'야. 그러니까 굳이 이 식을 거쳐서 이 식을 거쳐서 이 식을 거쳐서 가지 않고 바로 다이렉트로 가는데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이것만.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뭐만? Y는 x에 관한 함수기 때문에 y를 미분할 때는 속함수의 미분을 해야 돼요. 왜? Y는 x에 관한 함수 fx이기 때문에 얘를 미분을 하게 되면 속함수 fx를 미분해야 되니까 f'x가 생기는 거죠. 맞아? 그러니까 y를 미분할 때 y'이 생겨요. X를 미분할 땐 그딴 거 안 생기고 y를 미분할 때만 y'이 생긴다. 그것만 기억하면 돼. Y 미분할 때는 y'이 생겨요.
그러니까 뭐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양변을 그냥 이 상태에서 direct로 미분을 하는 거야. direct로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 미분하니까 2x. 엄청 빨라요. 2x. 얘 미분하니까 뭐예요? 2y. 근데 방금 y 미분했지. Y 미분했어. Y prime 생겨요. 내가 구하고 싶은 게 y prime이라고. 얘가 f prime x야. 이딴 거 안 해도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우변 미분하니까 0 됐어요. 그래서 y prime은 뭐가 돼? y prime은 마이너스 y분의 x가 됐어. 1, 루트 3이니까 루트 3, 1 집어넣으니까 이 결과 그냥 나오는 거야. 내가 굳이 다 바꾸지 않아도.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고. 뭐만? Y 미분하면 y prime으로 바뀌어요. 뭔 에이! Y 미분하면 y prime이 붙어요. 생겨요, 옆에. Y 미분할 때 생겨요. 알겠습니까? 오늘은 이 개념 문제만 풀고 마칠 테니까 보시라고. 얘 봐. 얘는 어떻게 돼? 얘 미분하니까 2y. 근데 방금 y 미분했잖아. 옆에 y prime 생기고. 얘는 그냥 마이너스 8. 그럼 0. 그럼 y prime은 뭐야? Y prime 바로 얘야, 얘. dx분의 dy. dx분의 dy는 내가 y prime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써놓은 거야. 얘가 dx분의 dy라고. 뭐예요? 얼마예요? 빨리. Y분의 4죠. 그죠? 넘기고 넘기니까. y분의 4예요. 이 녀석을 내가 굳이 x의 식으로 바꿀 필요가 절대 없어. 절대 없다고. 바꾸지 마. 그냥 y에 관한 x, y가 다 들어가도 되고 x만 들어가도 되고 y만 들어가도 됩니다. 이렇게. 음함수의 미분을 할 때는. 이건 함수가 양함수가 아니니까. 알겠어요? 그래. 얘도 봐. 근데 얘는 지금 뭐에 있어? 곱해 있어. 곱해 있어. 곱해 있으니까 얘 미분하고 미분 안 하고 미분하고 2x 얘 미분 안 하고 y 미분 안 했어. Y 방금 미분 안 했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생겨. 히히. 그 다음에 얘 미분 안 하고 x제곱 y 미분하면 뭐가 돼? 1 되죠. 1. 다항함수 그냥 1 되잖아. 그지? Y 미분하면 1. 근데 방금 누구 미분했어? Y. Y 미분하니까 y. 아, 보고 싶다. 농담이야. <laughs> Y 미분하니까 옆에 뭐 생긴다고? Y prime 생겨야 된다고. 이렇게. 생기고. 플러스. 플러스. 봐봐. 4분의 1. 당연히 4분의 1은 그냥 써줘야지. X 미분하면 뭐야?
1
1. 맞아. 잘하고 있어. 그 다음에 Y 미분하면 뭐야?
1
그치. 1. Y 미분했는데 방금 Y 미분했으니까 여기 누구 생긴다고? Y prime이 생긴다고. 1 Y prime 됐어요. 이 녀석은 우변 얼마라고?
0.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알겠어요? 맞아? 맞아. 근데 나한테 지금 x가 얼마라 그랬어? X가 마이너스 2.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x가 마이너스 2였을 때 이 값을 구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이걸 구하려고 했더니 봐봐. x에다가도 집어넣고 y에다가도 이식 그냥 변형하지도 마. 그냥 이식 그대로 놔둬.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 y'의 값이니까 이 y'을 지금 구하려면 x에다가도 뭐 집어넣고 y에다가도 집어넣으면 y'이 나오겠네. 그지? 근데 x가 얼마래? Y는 얼마야? 구하면 되지, 그러니까. 구합니다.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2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4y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4분의 1 y는 8. 그래서 4분의 17y는 2분의 17. Y는 얼마야? Y는 2. Y도 2예요. 그러니까 x도 2, 마이너스 2, y는 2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집어넣어. 마이너스 2, 2 집어넣으니까 얘 얼마야? 마이너스 8. 얘는 얼마야? 4y prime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 y prime은 0. 니네가 구하고 싶은 게 y prime이야. 그죠? 더해. 4분의 17y prime. 네, 4분의 32. 4분의 얼마야? 31 넘어가니까 4분의 y prime은 17분의 이렇게 우리가 구한 겁니다. X가 마이너스 2였을 때 dx분의 dy, y prime 찾는 거야. Y prime. Y prime. 히히. 그지? 오, 안 익숙한데 뭔가 뭐 될 것 같은데? 맞죠? 여기도 지금 한 번 더 연습하는 거야. 한 번 더. 얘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 8x 마이너스 얘 미분하니까 어떻게 돼? 이거 곱함수잖아. 곱함수니까 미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6y. 그리고 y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6x. 방금 y에 대해서 미분했어. 그지? y가 미분됐어. Y가 미분됐으니까 뭐예요? 좋아. 그게 지금 중요하다고. 옆에 y prime이 생겨야 돼. 플러스 2y. 얘 미분하니까 2y. 옆에 뭐 생겨야 된다고? 는 얼마야? 좋아요. 0. 근데 나한테는 지금 이거 dx는 dy를 구하라고 이야기했으니까 y prime을 구하라는 얘기야. Y prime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6x 플러스 2y Y prime. Y prime이 요 두 개한테 있으니까 두 개를 묶었어요, 지금. 그리고 얘네 넘겨. 마이너스 8x 플러스 6y. 이거 y prime. Y prime은 마이너스 6x 플러스 2y 분의 마이너스 8x 플러스 6y 이렇게 만들어지지. 이게 답인데 지금 이거 약분할 수 있잖아. 분자 분모를 마이너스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2로 나눠주니까 3x 마이너스 y, 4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2로 나눠준 이쁜 결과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지요. <clears throat> 그래, 뭐 이상하게 이렇게 막 이상하게, 그치? 되도 않는 함수. 이 음함수의 미분법은 양함수에서도 쓸 수 있어요. 어떤 함수에서도 다 쓸 수가 있는 방법이야. 얘는. 써 이거 미분하니까 뭐야? y분의 y prime은 뭐야?
12 x
x 세제곱. 이거 굉장히 강력한 방법이에요. y prime은 뭐가 돼? 12x 세제곱 y. 이거 맞아, 이거 그냥. 몇 문제 안 되지 않냐, 이거?
많이 없어요.
많은데
아, 음함수만 한다니까? 합성함수 나오기 전까지가 몇 번이야?
역함수
아, 역함수 나오기 전까지가?
22번.
이거 빨리 하자, 빨리. 예, 미분하니까 코사인 x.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y. 옆에 누구 붙어야 된다고? y prime. 됐죠? 뭐예요? Y prime은 코사인 y분의 2 코사인 x. 넘기고 넘기면 얘예요, 얘. Y prime dx분의 dy라고. 아직 안 익숙하니까 선생님이 지금 좀 해주는 거야. 얘 미분하니까 x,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y, 얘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x, y prime.
앞에 미분하면 3 아니에요?
3. Thank you. Thank you. 헛발질 할 뻔했네. 그러면 지금 여기다가 파이, 3 집어넣어야 돼요. 파이, 파이, 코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 3, 마이너스 파이, y prime, 0. 이게 되겠죠? 맞습니까? Y prime은 파이분의 1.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3, 2에 2x 미분하니까 2 앞으로 튀어나오고 플러스 4, 2에 3y 미분하니까 3 튀어나오고 y prime, 얘는 y니까 y에 대해서 미분했습니다. 됐어요? 우변 0, x가 0, x가 0이면 y도 0이어야 되지. 둘 다 0, 0, 0, 0, 0, 0이니까 6, 6 플러스 12 y prime, y prime은 마이너스 2분의 1. X가 0이면 쟤가 4가 돼야 되니까 쟤도 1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y도 0이어야 된다 이거죠. 이게 last? Last 한 문제인가요? 2분의 1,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플러스 2분의 1, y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곱하기 y prime. 맞아요? 는 0. 그럼 얘는 3, 3 집어넣으면 루트 3분의 1, 루트 3분의 1. 그래서 2 루트 3분의 1 플러스 2 루트 3분의 1 y prime은 0. Y prime은 마이너스 1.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